오늘은 뭐 먹지? 선택장애에 빠진 광운인들을 위한 광운초이스. 네, 왜요? 헉, 누구야?
안녕하세요. 혜민 씨가 혼밥한다고 해서 찾아온 뉴페이스 김기범입니다.
대박, 남자예요, 남자. 대박.
근데 광운초이스에서 맛있는데 그렇게 많이 간다고 하는데 오늘 어디 가요?
네. 아니, 그거 어디서 들으셨대요? 오늘은 탱글탱글함이 살아있는 여우곱창 갔다 올 건데요. 얼른 갈까요? 얼른, 얼른, 얼른 갑시다.
저는 여기 처음 와봤는데 메뉴도 되게 많고 가격도 되게 싼데요?
진짜 안 맛있는 게 없어요. 한번 빨리 시켜볼까요?
사장님!
사장님! 야채곱창, 순대볶음, 막창구이 등 곱창이 메인인 여우곱창. 세트로 시키면 매운맛을 잠재워줄 알주먹밥과 계란찜이 따라온다. 기범 씨는 곱창 좋아하세요?
곱창 진짜 좋아하죠. 제가 21살 때 곱창을 처음 먹어봤는데 제 인생은 곱창을 만나기 전과 만난 후로 나뉘어요. 기대되는데?
헉, 진짜 맛있겠다.
네, 곱창 하나.
소리 들리세요? 이 지글지글거리는 소리. 왜요? <laughs> 네.
곱창이 되게 쫀득쫀득해가지고 식감도 좋고 원래 있는 곱창 특유의 고소한 맛하고 매운맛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근데 기범 씨, 이걸 시청자들한테 알려주셔야지 저한테만 알려주시면, 아, 저 빠진 거 아니에요? <laughs>
전 그럼 이제부터 이것만 보고 할게요. 이것만 보고. 맛있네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양념이 들어간 것보다는 좀 깔끔하게 구워져서 나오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막창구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어요?
대박. 겉에 살짝 바삭바삭거리는데 이게 씹으면 이게 그 육즙이 이렇게 싹 퍼지면서.
네. 네. 혜민씨, 그리고 여기 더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네. 뭔데요?
이 세트 메뉴를 시키면은 같이 나오는 계란찜하고 알주먹밥, 이게 또 진짜 맛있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주먹밥 한 입 먹고 그리고 계란찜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얼얼함이 확 빠진다니까요. 아니, 이렇게 열심히 드세요. 제 것도 좀 남겨놔요. <laughs>
많아요. 먹어요, 먹어요. 많아요.
네, 오늘 새로운 MC 기범 MC와 함께 여우곱창 가서 맛있게 함께하고 왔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깔끔하고 맛있는데 가격까지 저렴해가지고 저 내일부터 단골 하려고요.
네, 우리 기범 MC처럼 곱창 킬러 광운인 여러분들 여우곱창 오셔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선택장애에 빠진 광운인들을 위한 광운 초이스!
광운 맛집 프로그램 광운 초이스!